당신의 재능이 에너지가 됩니다.
Create your tomorrow.
재능을 나누고 삶을 배우는 직업 대백과사전. 당신이 미처 몰랐던 직업에 대한 모든 호기심을 풀어드립니다.
자팍사전.
잡학사전. 네, 잡학사전 반갑습니다. 안나와 함께했습니다. <laughs> 자, 이제 10월 중순이에요, 벌써. 근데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겨울이 막 시작된 것 같아요.
맞아. 음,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는데 이렇게 계절이 먼저 훅 이렇게 지나가니까 올해가 막 다 간 느낌이에요. <laughs> 시간에 쫓기는 것 같고 해놓은 건 없는데 시간은 가고.
음,
저만 그런가 봐요.
음, 맞아.
<laughs> 안나는 어때요? 요즘 날씨 이런데 뭐 외로움을 탄다거나 <laughs> 그러지 않아 보여요. 아까 녹음실 앞에서 남자친구를 만났어요. <laughs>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이렇게 갑자기 좋아졌어요.
왜? 그죠.
맞아요.
그래서 아침 저녁은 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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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추워가지고 감기 조심해야 돼요. 네. 오늘 초대 손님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뭔가 외로움을 타거나 허전한 마음이 들 때 어떤 사람은 사람들을 만나서 뭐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책을 읽기도 하고 또 음악을 듣기도 하고 하지만 이렇게 결과적으로 이제 방법은 좀 달라도 누군가랑 이렇게 소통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 덜 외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초대 손님은 감성적인 방법으로 또 정성스러운 방법으로 이렇게 마음을 표현하는 분입니다. 손편지 강사 윤성희 작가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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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따뜻따뜻하네요, 목소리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손편지 강사. 생소하실 거예요.
음,
손편지 강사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네.
네.
자, 손편지 강사 윤성희 작가님 어떤 일을 하시는가요? <laughs>
아, 저는 편지에 대한 공부를 좀 하고, 편지에 대해서, 예, 세상에는 이런 편지들도 있어요.
네. 음. 음.
옛날에 조선시대는 누가 이런 편지를 썼고, 외국에서는 이런 편지가 되게 유명하대요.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그런 것들을 가져다가, 그러면 우리가 소통을 편지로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제 나름대로 방법을 연구해서 많은 분들에게 편지를 이렇게 쓰시면 좋아요.
음. 음. 음.
뭐, 누구에게 안부 편지를 쓸 때는 이렇게 쓰시면 좋고요. 감사 편지 이렇게 쓰시면 받는 사람이 좋아해요. 이런 거를 알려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손편지에 대한 나만의 노하우가 축적되신 분이네요.
그렇죠.
그 책도 쓰셨어요.
네.
그죠? 기적의 손편지.
네, 맞습니다. 몇 년 전에 그런 이야기들, 편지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 편지를 왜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담아낸 책이에요.
네. 음. 3,000부 이상 찍으셨다. <laughs> 기적의 손편지 제목에서 뭔가, 아, 내가 편지를 통해 어떤 기적, 감동을 많이 느낀 게 느껴지는데, 선생님이 손편지를 통해 느낀 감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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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적은 뭐가 있을까요?
사실은 기적의 손편지는 제가 지은 제목은 아니고요.
왜 이러시나요?
네, <laughs> 출판사에서 지어준 제목이긴 한데, 사실 처음엔 좀 창피했어요.
<laughs> 아유, 잘 지었어요. 네.
편지가 기적이란 단어를 이런 데 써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책이 나오고 제가 이제, 아, 이런 게 기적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느낀 게, 제 책을 읽고 어느 초등학교 선생님이 제 책을 읽고 저한테 연락을 하셨어요.
네네. 네. 네.
그리고 당신네 반 아이들하고 이런저런 일들을 한다. 그래서 블로그 같은 데 또 올리고 그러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 연락 받고 이제 그 블로그 보고 나서 그러면 아이들하고 같이 편지 쓰는데 사용하세요 하고 제가 이제 엽서를 좀 만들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엽서를 보내드렸더니 그 반 아이들이 거의 모든 아이들이 감사 편지를 써서 저한테 보낸 거예요.
네. 어머, 감동받으셨겠어요.
네, 정말 서류 봉투에 카드, 아이들이 쓴 편지, 막 편지들도 만들었어. 그림도 그리고 해가지고 왔는데 그걸 받으면 제가 그거를 2년째 받았거든요. 그 반 선생님이 다 내년, 그러니까 다음 해에 다른 반을 맡았을 때 또 연락이 오셨는데 자기네 반에 작가 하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는데 곧 생일이라고.
아, 네네. 네. 그쵸.
그래서 작가님이 엽서를 주시면 되게 좋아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편지 생일 축하 편지 막 써서 같이 보내줬더니 또, 예, 그리고 그 아이한테만 보내면 이제 그렇잖아요.
아이한테.
그래서 그 반 친구들 또 쓰라고 엽서 좀 나눠드렸더니 또 그 친구들이 예, 20여 통의 편지를.
또 보내셔. 아유, 이뻐라.
네, 그래서 그때 되게, 아, 이게 이런 게 기적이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네.
기적을 가져온 손편지네요. 그죠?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책을 읽으시고 그렇게 출판사로 편지를 보내신 분들이 계세요. 예.
절대 이메일 안 보내시겠다.
네.
<laughs> 손편지니까.
편지를 보내셔가지고 이렇게, 예, 받아보기도 하고, 네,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 데서 온 감동들.
네, 있죠.
그 손편지가 많이 없어졌잖아요.
네, 맞아요.
사실은. 예, SNS하고 메시지 보내죠.
네, 이제,
누가 손편지 잘 안 쓰는데 손편지에 특별히 주목을 하신 이유가 있어요?
네. 제가 몇 년 전에 사실은 글쓰기 강의를 하다가 이제 편지로 이제 좀 돌아섰던 게 왜 사람들이 예전에는 편지를 많이 썼는데 왜 안 쓰지?
네네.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사실 문자를 주고받거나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정성과 시간을 들여서 편지를 주고받는 것이 훨씬 더 마음을 전하는 데 좋은데 왜 이런 걸 하지 않게 되었을까?
네, 맞아요.
네, 저도 그걸 안 하고 있더라고요. 네, 어느 순간 그래서 아, 옛날의 감성들도 한번 불러일으켜보고 싶었고 그다음에 손편지 붐을 좀 일으켜보고 싶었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사람들이 진심을 정말 진심으로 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사회 분위기를 좀 바꿔보고 싶다는 커다란 포부가 <laughs> 있었죠.
음.
그래서 그런지 저는 작가님의 손편지를 이제 자꾸 눈으로 보다 보니까 주변에 손편지를 사용한 어떤 아이템들이 보여요, 눈에.
네. 맞아요.
그런 이제 잔잔한 그런 홍보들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저 예전에 그거 하고 싶었어요. 편지지 이렇게 보면 그림이 있고 옆에 이렇게 글, 시 같은 거막 있잖아요.
예쁘죠.
직업으로 그거를 편지지 만드는 회사에 취직해서 <laughs> 그런 걸 하고 싶었었어요.
뭔가 손편지에 대한 조금 남다른 애착 같은 게 어릴 때부터 있으셨나 보다.
아유. 아, 그럼요.
그죠?
저 진짜 편지 많이 썼거든요. 학생 때. 근데 우리도 기억을 되돌려 보면 어렸을 때는 편지 되게 많이 쓰셨을 거예요. 우리 휴대폰 나오기 전에는 정말 옆반 친구한테 쪽지 써서 써주고 편지도 되게 많이 쓰고, 수업 시간에.
쪽지, 쪽지. 예. 예. 앞뒤 쪽지. <laughs> 수업 시간.
음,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 요즘은 다 문자, SNS, 카톡 막 이렇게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예 없어졌죠. 그죠?
네, 맞아요. 이제 그 친구들한테는 그런 게 쪽지의 기능을 하고 있는 거죠.
뭐,
네.
감성적이셔요.
네.
<laughs> 당연히 그러면 지금도 손편지 많이 쓰시고.
네, 많이 오늘도 하나 쓰고 왔어요.
와.
네, 일하고 있는데 이제 예, 거래처에서 뭘 보내야 되는데 계약서를 <laughs> 보내야 되는데 왔어요.
네. 네.
계약서에 사인해달라고. 근데 계약서만 띡 보내면 되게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제 포스트잇이나 작은 엽서 같은 데다가 몇 글씨 써서 보내면 되게 좋아해요.
네네.
받으시는 분들이.
그렇죠.
네, 맞아요.
남달라요. 그런 감성들이.
네.
뭐 없나요, 우리는? <laughs> 손편지 하나 써오셨어야지.
죄송해요. 제가 오늘 엽서를 준비하려고 생각했었는데 버스를 타고 알았어요. 놓고 왔다는 걸.
음.
제가
괜찮아요. 주소 알려드릴게요.
아, 네.
<laughs> 저는 그래서 안나는 어때요? 손편지 자주 써요? 전혀 안 쓰지, 요즘은 뭐.
아, 자주 안 쓰지만
그,
진짜 좋아요. 네, 폴란드에서 살 때 우리 그 같이 사는 친구와 우리 다 편지, 손편지는 진짜 좋아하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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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를 들면 내 친구 그 룸메이트는 그 룸메이트 남자친구가 일본에 가서
음, 음,
음,
어, 1년 동안 일본에 있어서 그리고 그, 그 친구는 그 페이스북으로 아니면 스카이프로
네. 음,
음,
연락하지만 손편지도 썼어요.
음, 또
음,
뭐, 그 남자친구와
하고, 그리고,
음.
같이. 그래서 진짜 좋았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바다 건너온 편지, 그 딱 그 직인 찍혀
음,
그럼요.
있는 거 있잖아요.
음,
네,
그런 느낌이 있죠.
음,
좋아요. 저도 20대 때는 크리스마스 카드, 그 시즌 되면 왜 이렇게 문구점이나 어디 큰 대형 서점 같은데 크리스마스 카드가 쫙 나와 있어요.
네,
그럼 예쁜 거 골라서 정말 이렇게 주변에 이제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썼던 기억이 나는데
음, 음,
네,
지금은 이제 휴대폰 카톡 말씀하신 대로 아니면
음,
네.
이메일 모든 걸 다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좀 메말라 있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우체통도 우리 집 우체통이 뭔가 이렇게 그 세금 청구서나 이런 게 항상 오지. 손편지 예전에 제가 한 1년 전에 지금 작가님께 손편지를 받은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깜짝 놀랐어요. 그 손으로 쓴 뭐 누구는 오정은 뭐 누구께 이렇게 하는 게.
음,
사람 글씨.
음,
그게 어머 웬일이야 얘가 이런 걸 보냈네 막 이런 게 나를 되게
네.
음,
소중하게 느껴주는 그런 느낌?
맞아요.
그런 게 있어요.
음,
그 사람 글씨에 대한 에피소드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면 제가 편지를 되게 많이 쓰잖아요.
음, 네,
사람들한테 편지를 쫙 쓰면 근데 답장은 별로 오지 않아요.
음,
네, 정말 제가 10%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10%가 문자로 잘 받았어 라고 연락해주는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음, 아, 어,
네, 그런데 나중에 만나면 꼭 밥을 사요.
음, 음, 네,
사기는. 그때 편지 잘 받았다. 그래서 밥을 사는데 어쨌든 편지를 막 이렇게 보내잖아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저희 집에 외출하러 나가는데 우체통에 사람 글씨가 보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머, 누가 나한테 답장을 썼나 보다 드디어.
음, 음, 네, 응,
그래서 너무 설레어가지고 가가지고 딱 봉투를 뽑았는데 글씨가 낯익어요.
응, 응.
어머 뭐지? 했더니 반송된 편지인 거죠. 저의
내 글씨,
음,
내 글씨 내 글씨.
내 글씨.
근데 너무 웃겼던 게 제가 그 우체통에 비치는 사람 글씨를 봤을 때 엄청 설레었던 그 기분을 잊을 수가 없는
음, 맞아요, 맞아. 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사람 글씨에 반하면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 더 반하겠구나.
음, 음,
더 열심히 써야지. <laughs> 그래서 반송된 편지를 받고서 더 열심히 써야겠다는 결심을 한번 한 적이 있었고요.
음, 음.
네, 그랬습니다.
답장을 기다리시나요?
예전엔 그랬어요.
음,
제가 중고등학교 때는 편지 진짜 많이 썼거든요.
예.
그래서 친구들 답장 안 해. 좀 너 왜 답장 안 해? 막 가가지고 응.
맘상해, 맘상해.
뒤끝 장렬이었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편지를 쓰는 게 내 마음이듯 편지를 받고 답장을 쓰는 것도 그 사람 마음이기 때문에 예, 열린 결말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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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편지를 써서 그분이 답장을 하면 좋고 아니면 내 편지를 받고 다른 누군가에게 또 편지를 쓰면 그건 더 좋고 예, 그런 마음으로 보내기 때문에 답장을 기다리진 않습니다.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이제 네, 편지 쓰실 때에 그런 마음으로 하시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답장을 꼭 받아야겠다.
답장을 꼭 받아내리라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하면 너무 힘드니까 마음이 힘들잖아요.
어, 기다려, 계속.
언제 오나. 예, 우체통 막 확인하고
어, 어. 받은 거 맞나, 얘가? 이러고.
그러지 마시고 그냥 편지를 받아서 답장을 쓰면 좋고 아니면 말고 이런 마음으로 쓰시면 더 가벼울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음,
그 손편지를 그러면 쓰시기도 하지만 강의도 이제 하시잖아요.
네네네.
손편지에 대한 주제로.
네.
어떤 분들이 강의 요청을 좀 하세요?
제가 도서관에서도 하고요.
음, 네.
이제 도서관에서는 주로 인문학으로 보는, 편지로 보는 인문학.
음, 음,
그래서 인문학 속에서 편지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면 빈센트 반 고흐의 편지 같은 경우에는 네,
음, 아, 동생과.
음,
아, 네네네.
편지로 보는 예술 해서 빈센트 편지, 이중섭의 편지, 네, 박수근의 편지들도 있어요.
어,
그다음에 특히나 네, 박수근 씨는 예전에 썼던 편지 덕분에 진품이냐 이게 가짜냐 해가지고 진품으로 이제 판명된 그 증거물로 채택이 되기도 했거든요.
그분들의 편지가 이렇게 많아요? 네. 어, 음.
그 편지가.
아, 어머나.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해드리고요.
음,
음,
그다음에 편지를 쓰는 법은 이제 학교에 부모님들 요청을 하시면 부모님들이 어떻게 아이들에게 편지로 소통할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들 나눠드리고 학교 선생님들한테도 이야기해드리고 있고 뭐 아버지들, 근데 직장에서는 또 이렇게 직장의 분위기를 좀 조직 문화를 좀 밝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해서 이런 손편지 활용하는 방법들 다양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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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아까 자녀와의 관계 그 얘기 하셨는데, 저도 이제 제가 큰 아이를 뭐 이렇게 크게 야단을 쳤대거나 그럴 때는 말로 하기는 뭐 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 다음날 미안한데 말로 하기는 저도 조금 자존심이 상하고 해서 편지를 이렇게 남겨놓은 적이 있어요.
네네. 네. 맞아요. 네.
어제 엄마가 그랬던 거는 이러저러했고 너한테 그런 마음 아니고 뭐 이런 게 했더니 얘가 요거를 보는지 안 보는지 모르고 그냥 책상에 올려놨는데 다음날 보니까 책상에 거의 접어서 집어넣어놨더라고요.
네. 네. 음.
읽고 간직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음.
그럼요. 아이들은 굉장히 좋아해요.
음.
제가 아이들이 편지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냐면, 몇 년 전에 목포에 있는 여자 고등학교에 강의를 간 적이 있었어요.
네. 음, 음. 음.
그때는 저자와의 만남 뭐 이런 걸로 갔었는데, 예.
책으로, 예, 예.
그래서 편지에 대한 강의를 하고 아이들한테 이제 편지 쓰는 시간 이제 주고, 그다음에 느낌이 어땠는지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데 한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음.
선생님, 오늘 시간이 오아시스를 만난 것 같았어요.
아이고, 네.
저희도 편지 쓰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시간이 없었어요.
음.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때 되게 뭉클하기도 하고 우리나라 입시 뭐 이런 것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음. 음. 그쵸.
음,
들고, 예, 그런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었고 또 한 번은 제가 대안학교에서 아이들 글쓰기 강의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매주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수업을 하는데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laughs>
아이들이 글을 쓰면 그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줘요. 예, 네, 이제 노트에다 쓸 때였거든요.
선생님이? 네네. 네.
그때는 노트 한 권씩 갖고 오라 그래가지고.
네.
그런데 아이들이 글쓰기란 네, 좋은 점을 찾아야만 찾아지는 그런 글이잖아요.
네. 그쵸. 그치. 그치.
아시죠? <laughs> 예, 그래서 정말 매의 눈으로 봐서 아, 그래 이 부분은 좋아 밑줄 그어주고 good good 막 써주고
메말랐어. 음, 음,
음,
그다음에 그 아이들의 총평 같은 걸 두세 줄씩 써서 줬었거든요.
음, 음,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저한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음, 음,
선생님 뭐 고맙습니다라든지 잘 봤어요 뭐 없었거든요.
한 학기가 지나고 2학기 들어서서 수업을 하다가 제가 그날 너무 힘들고 지쳐서 댓글을 못 썼어요.
음. 네.
다음 주에 학교를 갔더니 아이들이 찾아왔어요.
어, 왜?
선생님, 제 노트 못 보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날 3명이 와가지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네들이 이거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구나.
음, 음, 음,
그러니까 누군가 자기한테 마음을 보여주는 거에 대한 관심이 지대합니다. 그래서 편지로 그런 마음들을 보이면 소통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요.
맞아. 음. 우리가 그러니까 SNS에 뭐 내 사진 올리고 뭐 이렇게 감상을 올려도 그 밑에 댓글이 얼마나 달리느냐에 따라서 그죠?
네네네. 네. 맞아요.
내가 위로를 받기도 하고 아니면 그치 그치.
네, 좋아요 버튼보다는 댓글이죠. 네.
누가 이거 나한테 관심 없구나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손편지는 오죽하겠어요.
네.
그죠?
그렇죠. 예, 시간과 정성이 드는 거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편지를 쓰는 건 편지지를 구입하는 것부터 굉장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 요즘에 문구점에 가도 마음에 드는 거를 이렇게 딱히 찾을 수 없어요.
음,
사실 많지 않아서 나오긴 해요.
많이 나와요? 안 나오죠?
특히 이제 초등학교 앞에는 아기자기한 것들이 있는데, 조금 큰 문구점 가시면 여러 종류들을 구입할 수는 있어요.
네네네. 응, 응,
그다음에 요즘은 사진 찍는 분들도 많아서 엽서가 좀 많이 있긴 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구입을 해야 되죠, 일단.
음,
근데 가지고 와서 책상에 앉아서 써야 되죠.
음.
네.
그 편지를 그 구입할 때도 그 사람 받는 사람의 이미지하고 생각하게 돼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아까 그 따님한테 사과 편지 쓸 때는 사과 모양의 편지지 준비 저희 집에 항상 있어요.
음, 할 때. 어머, 어머.
<laughs> 전 자주 쓰거든요.
몰랐네. <laughs>
<laughs> 사과 모양에다가 쓰면 나의 사과를 받아줘.
어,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주는 거죠. 예.
네.
그렇게, 그리고 꽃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꽃 편지지 이렇게 받는 사람 생각해가지고 쓰시면 그게 제일 좋죠.
음, 어.
예.
그러면 평소에 이렇게 편지지도 눈여겨서 보시고 또 사다 놓기도 하고 그러시겠네요.
아, 그럼요. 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집에. 네.
어우, 놀러 가고 싶다.
한번 오세요.
<laughs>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손편지지 전시, 응?
<laughs> 네.
얼마나 많은 아이템들이 또 있겠어요.
전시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음, 네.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출강하는 도서관에서 거기에 이제 일산에 있는 큰 도서관이었는데 거기 지하에 전시실이 있었어요.
네네. 음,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사서님께서 편지 전시를 한번 하고 싶은 선생님, 어떻게 편지를 빌릴 수 있냐고.
네네. 음, 좋네요, 진짜. 음,
그래서 편지를 소장하고 있는 박물관과 미술관 이런 데 연락처를 드렸어요.
음, 음, 음,
근데 전화를 하고선 좌절하셨죠. 굉장히 많은 대여료를 <laughs> 요구하셔가지고 선생님 도서관 가난해서 못할 것 같아요.
음.
그러길래 제가 그러면 이혜인 수녀님한테 한번 연락을 해보라고.
네네, 네.
이혜인 수녀님을 시도 쓰시는 수녀님이 계신데 그분이 굉장히 많은 분들하고 교류를 하세요.
음, 음,
그래서 그분께 한번 연락을 해봐라.
음.
그래서 내 이름을 살짝 팔면 <laughs> 반가이 맞이해 주실 것이다.
아니, 뭐, 지연 뭐 이런 거 <laughs>
이랬더니, 예, 그래서 그분께 연락처를 드리고 그랬더니 수녀님께서 40통 정도를 보내주셨는데, 네.
보내줘서 다른 분들께 받은 거.
근데 그 다른 분이 그냥 수녀님 지인들이신데 지인이 막 박완서 선생님, 피천득 선생님, 법정 스님 막 이런 분들의 편지인 거예요.
네네. 아이고, 네. 응, 응.
그래서 정말 유명하신 분들 편지를 40통 정도를 보내주셨는데 담당자가 너무 떨려가지고 선생님 이 편지 잃어버리면 어떡하죠? <laughs> 굉장히 귀한 편지들이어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아무튼 무사히 전시 다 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그렇죠. 귀한 건데. 어, 좋아지니까 따뜻하고, 아, 그분들도 편지를 이렇게 주고받고, 그죠?
네. 네네. 그래서 이엔 선생님 감사 인사 드리러 부산에 간 적이 있었는데 갔더니 편지 창고가 있으시더라고요.
음, 음. 편지를 많이 주고받으시는군요.
네, 굉장히 많이 받으시고 많이 쓰시고 하셔가지고
아,
음,
편지 창고가 따로 있었고 이제 라벨을 다 붙이셔가지고 여기는 뭐 성직자 수도자들이 <laughs> 보낸 편지, 여기는 뭐 문인들이 보낸 편지, 장애인들이 보낸 편지, 그다음에 맨 밑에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미지의 독자들 뭐 이러시더라고요.
음. 아, 음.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정리하고 간직하고 계시는 것도 정성이잖아요.
<laughs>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네.
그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많지 않지만 그런 받았던 걸 이렇게 간직하긴 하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한 몇 년 지나면 아, 요거 이제 버려도 되지 않을까?
네.
싹 버리고 요런
네. 그게 나중에 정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보물이 되는 건데, 저도 결혼하기 전에 이제 결혼하면서 짐 정리 한번 하잖아요.
귀한 거예요. 아, 네.
그때 정말 몇십 년간 갖고 있던 편지들을 정리를 했어요.
음, 음, 음. 네네.
이게 신혼집 좁아가지고 그걸 다 들고 갈 수가 없어서 라면 박스 2개를 그냥 눈물을 머금고 정말 꼭 간직해야 될 편지들만 빼놓고 정리를 했는데 제가 편지를 먹고 살 줄이야.
음.
음,
되게 후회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러네요.
몇 년 전에 그때 정리했던 편지들, 그나마 근데 구원했던 편지들 보니까 100여 통 정도가 있었는데 제일 오래된 게 88년도에 중학교 때 선생님한테 받은 편지더라고요.
음, 음, 음. <gasps> 그거 지금 뭐예요? 30년 넘은 거잖아요.
네, 30년 정도 된 편지.
어머. 아,
제가 갖고 있는 편지 중에 제일 오래된 편지예요.
음,
네.
그러면 이제 그분이 생각이 나죠.
그럼요.
그죠? 그 추억들의 생각이.
그래서 연락처를 또 섭외해가지고 선생님하고 연락 한번 하고 선생님께 책 보내드린 적 있어요.
아, 너무 감동이네요. 그럴 때는.
네.
아우, 내 제자가 이렇게 기억을 하고
음,
네, 되게 좋아하셨어요.
책도 쓰고 얼마나 뿌듯해요. 그죠?
좋아하시더라고요.
좋아요. 손편지를 그냥 뭐 저는 내 스타일대로 쓰면 되겠지 하는데 그거 어려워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
예. 우리가 편지를 쓰다 보면 내 얘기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사실은 받는 사람을 생각하고 쓰는 게 훨씬 좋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이걸 7대 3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받는 사람이 70% 정도, 그 다음에 내 이야기를 30% 정도 이렇게 하는 건데 70% 어떻게 써요?
받는 사람이 7. 어, 어, 네.
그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게 없는데 뭐 이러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생각해 보시면 편지 쓸 때는 아는 사람한테 대부분 많이 쓰시잖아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우리가 뭐 고등학교 동창에게 편지를 쓴다라고 하면, 예, 아, 안녕, 나 누구야, 잘 지냈니?
음, 네, 네. 음,
라고 이야기하고, 고등학교 때 같이 지냈더니, 우리 그냥 야자 땡땡이 치고 떡볶이 먹으러 갔던 거 생각나더라.
그런 추억들, 예. 네, 네.
우리 집 근처에 여고 있는데 아이들 교복 입고 나올 때마다 그때 되게 생각 많이 나.
음,
그 선생님 잘 계실까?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 공감이 되면서 70%를 금방 채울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런데 나는 요즘 사는 게 너무 힘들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고 이렇게 막 한 페이지 빡빡하게 막 쓰면
음.
음,
받는 사람도 부담이 되겠죠.
그렇지. 아우, 얘 이렇게 뭐 이런 얘기를 하나 싶은.
예. 예, 그러니까 나의 고민을 털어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의 이야기도 좀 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적절하게 예, 배분을 하는 것이 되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7대 3의 법칙. 괜찮네요.
네.
그럼 그 사람에 대한 추억들이나 아니면 그 사람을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감사 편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승의 날 우리가 감사 편지를 쓴다고 생각해 보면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고 쓸 게 없잖아요, 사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고민이 막 시작되잖아요.
어, 어,
스승의 은혜 감사합니다인데 뭐가 고마웠냐고요.
어, 음,
구체적으로. 선생님 종례 다른 반보다 일찍 끝내서 너무 고마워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구체적인 거. 그다음에 지난번에 저 시험 못 봐가지고 울고 있을 때 와서 어깨 두드려 주시고 정말 고마웠어요.
음, 음, 음,
이렇게 에피소드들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거. 그 사람이 고마운 이유.
네네. 응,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쓰는 게 편지 쓰기의 포인트인 거죠.
응, 음. 선생님이 그 손편지를 통해서 강의도 하시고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 손편지, 선생님이 강의하신 그 손편지를 통해서 나의 뭐가 변화가 되었다.
네네. 네. 아, 있었죠.
아니면 <gasps> 그런 거.
제가 경기도에 있는 중학교에 어머니들한테 편지 강의를 하러 갔었어요.
음,
그 편지 강의를 했는데 제 강의를 들으면 중학교 어머니들은 그렇게 울어요.
네. 눈물 나요.
네, 뭐 이런저런 이야기하면 아이들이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고 있는 시기고 중학교 친구들하고 대화가 이렇게 많지가 않아서 굉장히 막 이렇게 울컥울컥 하시나 봐요.
네. 자식 생각. 음,
근데 어떤 분이 편지를 이제 쓰시고 이제 제 강의는 항상 마지막에 편지를 쓰는 시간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걸 보냈어요. 그래서 그 학교의 강의는 끝난 거죠.
음,
근데 제가 그 근처의 도서관에서 매주 강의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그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음,
선생님, 제가 그때 편지를 쓰고 나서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라고 하면서 사진을 꺼내서 핸드폰으로 보여주시는데 그 어머니 생신이셨대요.
음, 음,
딸 두 명이 아침에 일어나서 미역국을 끓이고 생일 잔치상을 차린 거예요.
어머.
그 말도 잘 안 하고 했었는데 엄마의 대화가 물꼬가 트인 거죠.
엄마의, 편지를, 어,
그래서 그 근처에 엄마 생일이었는데 편지 되게 고마웠다고 딸들이 생일 잔치상을 차려줬다고 저한테 그거 말씀해주고 싶으셔서 오신 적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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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죠.
네, 맞아요.
엄마들도, 그죠?
음,
애들도 마찬가지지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혹시 가족들에게도 자주 쓰시나요?
그럼요. 저희 아들이 특히 아들한테 <laughs> 많이 쓰는데, 예,
음,
음,
미안한 거 있을 때도 쓰고, 혼냈을 때 쓰고, 이런저런 이야기 할 때 쓰고, 그다음에 뭐 축하할 일 있을 때도 쓰고, 네, 많이 쓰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지난번에 한번 제가 성탄에는 한 150통 정도 쓰거든요.
음.
지인들 해서, 예, 11월 정도부터 리스트를 쫙 적어가지고 쓰기 시작해서 이제 보내기 시작하는데, 저희 가족들한테도 써요.
이게 대단하시.
근데 가족들에게 썼는데, 아유, 또 엄마가 썼나 보다. 뭐 이런 식인 거죠.
워낙 자주 받아서.
그래가지고 제가 버럭 한번 한 적이. <laughs> 빨리 읽으라고!
오, 또 역효과네요, 그거는.
이러면서. <laughs> 그리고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좋아요.
몰래 혼자 읽는 거 되게 좋아해요.
네.
그러면서 안 읽은 척 이런 거 되게 잘하거든요, 가족들이. 쑥스러운가 봐요, 아직까지도. 제가 그렇게 편지를 열심히 쓰는데도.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워낙 자주 받으니까. 오늘 저희가 손편지 선생님, 윤성희 작가님하고는 손편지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다음 시간까지 이어서 이제 이분이 손편지를 판 거예요. 내 나름대로 나의 어떤 아이템을 파서 이제 1인 강사도 하시고 또 손편지 작가로 글도 쓰시고, 그러니까 요렇게 좀 내 범위를 넓혀가고 싶은 분들을 위한 노하우를 또 있으면 한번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어지는 안나의 코너에서는 안나가 요 가을날에 즐길 수 있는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단풍 풍경들을 정리해서 소개할 거예요. 안나 소개해 주세요.
네. Hello everyone, this is Anna. Korean fall is not only famous for festivals, but also for beautiful sceneries all around. Every year, the information about the start of fall foliage is shared on the news, so you can pick the best time and place to enjoy beautiful sceneries. Fall foliage in Korea is called danpung, and the peak season to see it lasts only up to 2 weeks, but generally the whole October and November you will be able to appreciate the beauty of colors. The peak season of Danpung is different across Korea. This year, the earliest spot to see it is Sorak Mountain and the National Park from September 27th, and the last place to start the foliage is Halla Mountain and the National Park in Jeju Island. Today, I would like to recommend my 5 favorite places to see fall leaves in Korea. I mentioned Nami Island before when I was talking about modern Korean experiences. This place is well known for beautiful photo spots, and with colorful leaves around, it adds to the atmosphere. Foliage of Nami Island usually starts at the end of October and lasts until mid-November. The next place I want to recommend is Sorak Mountain. Sorak Mountain is the highest peak in Gangwon Province. If you are not a fan of hiking, you can just walk around the huge park around the mountain. But climbing to the top is definitely a challenge that will reward you with beautiful view from the top. To get to the Sorak National Park from Seoul, you will have to take the bus to Sokcho from Express Bus Terminal or Dongseoul Bus Terminal, and then take the bus number 7 or 74 to get to the national park. Another great place to see the Danpung in Korea is Bukhansan. So for those who are preferring to stay in Seoul, you can visit Bukhansan National Park and climb to the top of Bukhan Mountain. You can get there by any bus going to the Bukhansan National Park or Bukhansan Fortress. The complex is divided into two parts, but wherever you start, you can still reach the top of the mountain. The other places If you don't like hiking at all, are university campuses. University campuses in Korea are often a Sunday hanging out spot for families, and there is a good reason for that. There are not only school buildings, but many trees and parks to sit down and relax. For example, if you go to Yonsei University, you can not only enjoy the small park, but also climb the small Ansan mountain right next to the campus. And the last spots I would like to recommend to you today is palaces in Seoul. If climbing mountains is really not your cup of tea and university campuses are too boring, you can just rent a hanbok and take yourself on a short trip to Seoul palaces. Gyeongbokgung, Deoksugung, Changdeokgung are not hard to visit if you are in the capital, but the experience is unforgettable. Out of these three, I especially recommend the last one because of its secret garden. If you wear hanbok, you can get a free admission to this palace. Try to visit as many beautiful places as possible this fall. You will be surprised how beautiful Korean landscapes can get during autumn. Let us know in the comments where you went or where do you want to go and see 단풍. Take care, and I will talk to you soon.
네, 안나 고맙습니다. 저희 잡학사전 든든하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 계십니다. 종합 홍보대행사 너츠 커뮤니케이션인데요. 명함 디자인에서 언론 홍보, 온라인 바이럴, SNS, 광고, 그리고 각종 이벤트까지 홍보가 곧 영업인 스타트업 기업들에게 맞춤 홍보, 마케팅 서비스 제공합니다. 너츠 커뮤니케이션 감사하고 기억해 주세요. 자, 다양한 직업을 소개하는 잡학사전 구독과 공감 버튼 잊지 마시고요. 글로벌 재능마켓 리브리지에도 오셔서 여러분의 재능 등록해 주세요. 세상의 모든 직업 잡학사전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